08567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뉴프렉스입니다. 뉴프렉스, 은 동사는 연성 인쇄회로 기판, FPCB, 제조 판매 사업을 기반으로 메탈 회로 기판, MPCB LED용 사업을 영위 IT 모바일 분야의 리더로서 원스톱 서비스 생산 방식을 적용하여 차세대 소재를 이용한 특수 PCB 분야에서 모바일, LED, IT 분야의 부품을 혁신적인 기술을 통해 차별화된 고부가가치 제품 생산 친환경 그린 테크놀로지 비즈니스로 각광받고 있는 LED PCB 사업 부문을 확충하고 고밀도 interconnector 사업 부문 자회사 설립. 기업 개요 대시 2000년 설립되어 연성회로 기판 제조 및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으며 경기도 안산시 소재 본사 및 공장을 운영 중임. 대시 두산전자, 이녹스 등으로부터 원재료인 CCL, CL을 구입하여 제품을 생산하고 있으며 LG그룹의 전자계열사 및 삼성전기 등의 제품을 공급하고 있음. 대시 FPCB 제조업체인 주, 뉴크리텍과 베트남 소재 현지법인 노플렉스 테크놀로지 비너 노플렉스를 종속기업으로 보유. 재무 대시 주요 경쟁사의 FPCB 시장 철수에 따른 반사이익 효과와 베트남 법인의 매출 확대 등으로 외형은 전년 동기 대비 크게 성장. 대시 매출 급증의 영향으로 원가 및 판관비 부담 완화되며 영업이익 전년 동기 대비 흑자 전환, 금융수지 개선 등으로 순이익도 흑자 전환. 대시 국내 고객사향 폴더블폰 관련 매출 증가, 메타 오큘러스 및 구글 픽셀폰 신모델량 공급 확대, 전장용 FPCB의 수요 증가 등으로 외형 성장세 이어갈 듯. 2022년 12월 5일 기준 개장 전 뉴프렉스의 시가총액은 1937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뉴프렉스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415위입니다. 뉴프렉스의 상장 주식수는 2420만 9753주입니다. 뉴프렉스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뉴프렉스의 PER은 9.72배이고 추정 PER은 N/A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12.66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74.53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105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2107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3.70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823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2.71배, 2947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A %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에 4.00이며 목표 주가는 7,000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100억 원, 마이너스 98억 원, 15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96억 원, 마이너스 94억 원, 26억 원입니다. 뉴프렉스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214번지 63%이고 유보율은 224.58%입니다. 부채 비율이 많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보통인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평범한 종목입니다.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434.33이며 전일 대비해서 0.00-0.00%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732.95이며 전일 대비해서 0.00-0.00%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뉴프렉스의 2022년 12월 5일 기준 개장 전 현재가는 8,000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8,000원과 동일한 종가를 보여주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7,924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5일 평균보다 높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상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뉴프렉스의 종가는 8,000원이며 주가가 뉴프렉스의 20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뉴프렉스의 종가는 8,000원이며 주가가 뉴프렉스의 241 이동평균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121선과 241선과 481선이 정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113%이므로 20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가 벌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금일 뉴프렉스는 거래량 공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000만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51만 8,897주, 미래에셋증권에서 34만 9,183주, 하나증권에서 26만 2,015주, 한국증권에서 26만 265주, NH투자증권에서 22만 1,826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55만 9,424주, 미래에셋증권에서 36만 2,043주, 하나증권에서 27만 3,609주, NH투자증권에서 26만 449주, 한국증권에서 22만 9,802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은 12만 3,291주만큼 순매도를 하였으며 기관은 29만 5,859주만큼 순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뉴프렉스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